치근 활택술이라고 해서요. 치근 소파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플랩이라고 하는데요. Flap surgery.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오희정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스케일링 얼마나 자주 해야 하나요? 입니다.
우리 스케일링은 보통 이제 어, 일 년에 한 번 연 일 회 스케일링이라고 해서 건강보험에서 이제 보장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일 년에 딱 한 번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을 안 오시는 경우도 있고, 어, 난 일 년에 한 번을 했는데 저쪽 치과에서 했는데 오늘 딱 다른 치과에 뭐 다른 것 때문에 왔더니 어, 치석이 있네요, 스케일링 하세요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아, 저 환자 얼마 안 됐는데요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으시고요. 스케일링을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는지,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 년에 한 번만 해도 되는 경우가 있으시고, 일 년에 한 번을 했는데 완전히 깨끗해서 지금 당장 안 해도 되는 경우도 있으시고, 많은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을 했지만 지금 다른 부위에 조금 치석이 생겨서 부분적으로 치석을 제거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세요. 주로 치석이 잘 생기는 부위는 아래 앞니 안쪽이에요. 아래쪽 치아의 앞니 안쪽에는 요 바로 밑에 침샘이 개구하는 개구부가 있거든요. 이 침샘이 개구하는 곳에서 요 부분이 치석이 잘 쌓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른 부분은 양치도 잘 됐고 깨끗하고 한데 요 부분에 치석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외에 만약에 다른 부위에 치석이 생겼다 그러면 당연히 스케일링을 더 하셔야 되는 거고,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여기만 해야 되겠다 그러면 부분 치석 제거라고 해서 나라에서 연 일 회만 스케일링을 해주는 게 아니라 연 일 회 이외의 치석을 제거할 때는 요 부분만 하겠습니다 했을 때 건강보험을 또 해주는 부분 치석 제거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분 치석 제거 건강보험을 이용해서 또 스케일링을 할 수 있고요. 잇몸이 좀 많이 안 좋으시다 그러면 스케일링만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건 그 잇몸 바깥에 있는 표면의 치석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잇몸 바깥에 뿐만 아니라 엑스레이에서 봤을 때도 치석이 잇몸 속 안에 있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 그걸 치은 연하 치석이라고 해서 잇몸 밑에 치석이 숨어 있다는 뜻인데, 그걸 그냥 스케일링으로 다 제거하기 어려운 경우들에는 치근 활택술이라고 해서요. 잇몸 속 안에다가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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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드는 수기구들이 있어요. 그 수기구를 가지고 필요하면 마취를 좀 해서 마취를 다 하고 나서 속 안에 파내는 거예요, 치석을. 음, 그렇게 해주는 치근 활택술이 필요한 분들도 있으시고, 잇몸이 더 안 좋다 그러면 이 치석 제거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잇몸 안에 염증 조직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 염증 조직도 같이 제거를 해줘야 잇몸이 가라앉겠죠. 이거는 약만 먹어서 안 됩니다. 뭐 우리 잇몸 질환 약들 많잖아요. 그거 먹어서 이 잇몸이 다 가라앉고 치석이 없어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속 안에 있는 치석과 그런 육아 조직들, 염증 조직들은 손으로 제거를 일단 하는 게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할 때 치근 활택술, 그 다음에 치근 소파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소파술을 하고 나서 그래도 안 좋다 하는 분들은 그때는 어쩔 수 없겠죠. 잇몸을 여는 수술을 합니다. 그걸 플랩이라고 하는데요. Flap surgery. 잇몸을 열어서 눈으로 이제 보면서 치근면에 있는 붙어있는 치석이라든지 속 안에 있는 염증 조직, 육아 조직들을 제거하는. 그래서 이 잇몸이 건강하신 분들이야 일 년에 연일의 스케일링만으로 충분하실 수 있겠지만, 치석이 잘 끼는 분들은 부분 치석 제거도 필요할 수 있고, 그 이후에 다른 잇몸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치근활택술이라든지 소파술이라든지 플랩을 여는 수술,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과에 가셨을 때는 저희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파노라마를 찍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추천드리는 이유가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치아가 그렇게 많이 흔들리는 건지 뭐 다른 아픈 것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하시던 분들도 파노라마라는 사진을 찍어서 대략 보시면 잇몸 뼈들이 많이 내려가 있거나 치석이 속 안에 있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게 그냥 눈 밖에서 봤을 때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잇몸 질환이라고 하는 게 뼈가 녹아내린 후에 그것을 치료하기보다는 녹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을 해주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내 잇몸 상태가 괜찮은지 파노라마도 촬영해서 검사를 하시면서 보시는 것이 추천이 됩니다.
원장님, 그러면 잇몸 속에 치석이 있는데 아프지 않다면 그걸 꼭 뽑아야 되나요?
아, 네네. 그 속 안에 집어넣어서 치석을 뽑아내는 그거 치근 활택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음, 그 치근 활택술이라고 하는 건 그 속 안에 있는 치석을 제거를 해주는 건데, 그 치석이 원래 안 아파요. 뭐 들어있다고 안 아프고 잇몸 질환이라고 하는 게 음, 아주 심해져서 이가 흔들리고 피가 나고 하기 전까지는 환자들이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우리 왜 간도 뭐 소리, 소리 없는 그런 장기라고 하잖아요. 잇몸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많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땐 이미 좀 늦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석이 있으면 그 치석 주변으로 자꾸 세균들이 들어가게 되고 쌓이게 되고 잇몸부터 속안까지 깊은 치주낭이라고 하는 주머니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점점 잇몸뼈가 녹아내리고 녹아내린 잇몸뼈는 회복하기가 어렵고, 그럼 나중에 이제 골 이식술을 동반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속안에 치석이 있다 제거해야 됩니다. 무조건. 어, 무조건 제거하시는 것이 당연히 추천되고요. 나는 아무런 지금 증상도 없는데 추천을 했다고 해서 그 치과가 과잉진료를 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레이에 보면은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치석들이 보이기도 하는데 심지어 그 치석은 있다고 다 보이는 게 아닙니다. 음, 어느 정도 치석이 굳어져야 엑스레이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눈에 안 보이는 치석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 눈에 안 보이는 치석들을 속 안에 끌어당기면서 치료하는 그 치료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건강보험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치과 선생님들이 잇몸 치료를 권유를 하실 때에는 다 그게 환자분들한테 필요하니까 권유를 하-, 해드리는 거겠죠. 그래서 잇몸 치료를 좀 꼼꼼히 받으시면, 음, 제 환자분 같은 경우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그분은, 그분도 별로 잇몸 치료 필요성을 못 느끼셨던 여자분이셨는데 약간 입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는 입냄새의 원인은 주로 입안에 있거든요. 다른 원인들도 물론 있지만 그 잇몸 치료를 좀 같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했고, 이분은 저를 믿고 저는 잇몸은 안 불편한데 그냥 선생님이 해보자니까 해볼게요 하고 따라오신 분이셨는데, 불편한 걸 모르고 입냄새 때문에 오셨던 그분이 나중에 잇몸 치료를 이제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부분치석 제거랑 뭐 치근활택술이랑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잇몸이 탄탄해진 느낌이고 그리고 입냄새가 덜 나요. 깔끔한 느낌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잇몸 자체가 아파서 잇몸 치료를 하는 경우가 초반에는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런데 입안에 치석이 쌓이고 세균이 있고 음식물 잔사가 계속 치주낭 주머니에 쌓이다 보면 뭔가 모르게 불쾌한 느낌, 입냄새 이런 걸로 처음에 증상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잇몸 치료를 꾸준히 하시다 보면 개운한 느낌, 자고 일어났는데 텁텁한 것도 좀 덜해지고 입냄새도 덜 나고 이런 또 다른 방식으로 잇몸 치료의 결과를 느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원장님, 그러면 잇몸 치료 아프진 않나요?
아, 네. 잇몸 치료, 잇몸, 잇몸 속 안으로 수기구를 집어넣어서 치석이나 이런 것들 제거하는 거잖아요. 아프죠. <laughs> 아파요. 아파서 뭐 물론 이제 조금 살짝 집어넣어서 조금만 제거하는 경우는 안 아프게 해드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치석이 속 안에 있는 걸로 빡빡 긁어내야 되는 경우에는 아플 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그럴 때는 아플 것 같다 그럼 처음부터 그냥 마취를 하시고 하는 게 좋고요. 마취를 하고 잇몸 치료를 다 하고 초반에는 어, 잇몸이 부었던 분들은 가라앉아요. 가라앉으면 이제 그럴 수 있죠. 어, 나는 잇몸이 부어가지고 있을 때는 여기까지 차 있었는데 가라앉으니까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커 보이는 그런 이제 부작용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잇몸이 가라앉아서 생기는 부수적인 작용이라서 방지할 수가 없고, 오히려 부어서 계속 거기에 포켓 안에 음식물이 껴가지고 더 붓는 것보다는 차라리 잇몸 치료에서 쫙 가라앉아서 붙어 있는 것이 양치하는 데는 훨씬 좋습니다. 물론 보기에는 안 좋겠죠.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겼으니까. 그런데 이 블랙 트라이앵글 안 생기겠다고 잇몸 치료 안 한다? 그러면 나중엔 이가 뽑힐 거예요. 그럼 이가 뽑히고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블랙 트라이앵글을 감수하면서라도 잇몸 치료를 하는 게 낫다는 거죠. 그걸 이제 환자분의 선택이겠지만 치과 의사로서는 그걸 권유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블랙 트라이앵글은 어쩔 수 없는 부작용이다. 생겨도 잇몸 치료가 잘못돼서 생긴 것은 아니다 라는 걸 미리 인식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잇몸 치료를 한 당일날 마취가 풀렸어요. 그러면 좀 욱신욱신 시릴 수 있죠. 지금 당연히 속 안에 치과 의사들이 열심히 그걸 빡빡 긁어가지고 치석이랑 염증 조직을 제거해 놨잖아요. 시리고 뭐 시큰하고 당연합니다. 그래서 약을 처방해 드리는 걸 드시고 찬 거 바로 드시지 마시고 뭐, 뭐 뜨겁고 매운 거 좀 자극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드시지 마시고 좀 부드러운 음식 어, 그런 걸로 드시는 게 좋고요. 너무 시린 자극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리시면 시린이 치약 쓰시는 게 좋고요. 계속 시리다면 잇몸 치료하고 나서 이제 잇몸이 내려가서 계속 시리시다면 지각과민 처치, 불소도포 여러 가지 또 다른 후속 치료들을 병행을 해, 하셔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잇몸 치료를 어차피 마취를 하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잇몸 자체의 재생을 도와주는 피디알엔이라고 하는 잇몸 재생주사도 많이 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치과에서 피디알엔 잇몸 재생주사를 마치 음, 그 리쥬란 있죠. 피부에 맞는 그 리쥬란을 잇몸에다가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리쥬란 맞으면 우리가 진피, 표피가 짠, 예, 쫀쫀해지고 탄탄해지고 그런 느낌이 있으시잖아요. 마찬가지의 잇몸에도 항염 효과와 재생 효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추천드리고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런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